Special guest의 무대에 여러분들과 함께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검색을 하시면 일렉디바라는 팀이 나와요. 네, 일렉디바 팀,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자바이올린, 그다음에 첼로, 그리고 키보드 뭐 이렇게만 공연하는 게 아니고 또 국악하고 이렇게 해서 국악디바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또 멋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여러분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면 네, 가야금과 그리고 전자바이올린이 얼마나 잘 어울릴 수 있는지 special guest 국악디바의 무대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는 퓨전 그룹 연화라고 합니다. 네, 저희가 뭐 악기 연주만 하는 사람이다 보니 말주변이 크게 없어요. 그런데 사회자분께서 일렉 뭐라고 하죠? <laughs> 네, 재밌는 이름을 붙여주셔서 <laughs> 네, 그고요. 전자팀인데 오늘은 이렇게 가야금과 바이올린의 소리를 들려드리려고 여러분 찾아왔습니다. 아주 너무 아름답죠, 여기. 네. 감사합니다. 어떻게 괜찮으셨나요? 네, 여러분들의 문화 수준이 정말 높으신 걸로 네, 판명이 됩니다. 이 배경에 굉장히 어울리는 곡으로 선별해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보시는 악기는 가야금과 바이올린인데요. 저희가 이렇게 동서양의 조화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악기는 계단 악기로 줄이 25개나 있어요. 그래서 많은 곡을 바이올린처럼 네, 함께 연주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곡은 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비틀즈의 곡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Let It Be 그리고 Ob-La-Di Ob-La-Da라는 곡인데요. 제가 Ob-La-Di Ob-La-Da가 무슨 말인지 몰라서 한번 찾아보니까 삶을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두고 뭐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희 이 음악과 함께 이 자연의 경관과 함께 흘러가는 대로 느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세계적인 명곡인 만큼 아주 세계적인 댄스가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봤는데, 네, 그리고 또 다른 선생님이 지금 조금 이건 제 취향이 아니다. 아까 열심히 추시는 거 제가 분명히 봤거든요. <laughs> 네, 빠르신 분이 또 계셔서 다음 곡은 모든 분이 또 좋아하실 수 있는 곡인데요. 감독님 혹시 사랑의 트위스트 먼저 틀 수 있을까요? 네. 네, 감사합니다.